안녕하세요, 아라입니다. 자, 파주 연천을 제가 다녀왔는데, 연천을 왜 갔냐? 광개토대왕비를 찍으러 갔어요. 연천에 이제 호로고루성이라는 곳이 있는데, 늦여름쯤 되면은 해바라기 군락지로 해가지고 엄청 유명하죠. 그래서 저도 요 작년에 사진을 본 게, 우리 이제 구독자님 또박이님이라고 있어요. 인스타그램도 하고 계시는데, 또박이님 인스타그램을 보고 그 해바라기만 일단 봤죠, 저도. 근데 호로고루성이라는 그 제목이 있어가지고 호로고루 이 어감이 백제 신라가 아니고 이제 고구려 쪽인데 딱 그런 느낌이 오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 아마 댓글로 물어보고 제가 이제 네이버에 이렇게 검색을 해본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사실은 이제 사진을 이제 장노출을 이제 많이 찍고 있지만, 인물 사진하고 큰 테마가 이제 장노출, 인물, 그다음에 이제 역사 쪽으로 이렇게 돼 있거든요. 근데 그 중에서도 역사 중에서도 저는 이제 근대 역사나 이런 거보다 이제 상고사를 되게 좋아해요. 특히 이제 고구려 역사. 물론 이제 고구려 역사라고 하면은 우리한테 이제 기록으로 전해지는 게 없기 때문에 뭐 상상의 역사다, 이제 호구 역사다 그렇게 말은 하긴 하는데, 근데 이제 중국 고서나 이런 데서도 보면은 실제로 고구려는 지금 우리가 이제 말하고 있는 이런 것보다 훨씬 더 강력한 나라였고 이제 그런 거였죠. 그래서 저도 사진에 큰 테마를 정하면서 평생에 관심을 가지고 하는 것 중에서 고구려에 대해서 이제 관심이 되게 많은데, 그래서 뭐 여기 충주에 있는 중원 고구려비나 뭐 온달산성이나 이렇게 고구려에 이제 관련이 되면은 그런 곳에 가보고 사진도 찍어보고 이제 모아놓고 있어요. 근데 뭐 사실 국내보다는 이 고구려 성들이 보통 이제 중국에 거의 다 있다, 중국하고 이제 북한에 다 있기 때문에 뭐 지금은 갈 수가 없죠. 중국 같은 경우는 뭐 코로나가 이제 풀리면 갈 수 있는데, 사실 그래가지고 이 광개토 대왕비를 꼭 찍어놓고 싶었어요. 근데 사실 중국의 실물로 가봐야 지금은 이제 다 유리관으로 돼서 막혀 있죠. 그래서 광개토 대왕비를 뭐 사진으로 멋있게 표현할 수도 없고, 그래서 광개토 대왕비를 있는 곳을 작년부터 좀 찾아놨어요. 찾아놓으려고 그랬어요. 찾아가지고 좀 이렇게 프린트를 해놓고 이제 고구려의 이제 기운을 받는 거죠. <laughs> 근데 그게 광개토 대왕비가 어딨냐면은 용산에 이제 전장박물관에 하나 있고, 그 다음에 뭐 많이 있을 거예요, 사실은 찾아보면은. 근데 제가 이제 아는 곳이 용산의 전쟁박물관, 그 다음에 이제 구리시에 가면은 또 이제 구리시가 고구려 이런 쪽에 홍보 그런 걸 또 많이 하더라고요. 그래서 뭐 아차산이나 이런 데서도 이제 고구려 유적지가 나오고 이제 막 그래가지고 이제 가깝긴 하죠. 아무튼 그래가지고 아, 광개토 대왕비를 하나 찍어가지고 프린트를 딱 멋지게 한번 해놔야 되겠다 그러는데, 또박이님 사진을 보고 갔죠. 저는 뭐 해바라기 같은 거는 별로 이제 관심이 없으니까 <laughs> 해바라기 피는 거보다 저 비석을 광개토 대왕비를 한번 찍어야 되겠다. 그래서 네이버에서 이렇게 사실 사진은 좀 뒤져봤어요. 좀 북쪽으로 이상하게 잘 안 가지더라고. 남쪽으로만 많이 가지고. 그래서 요번에 이제 요즘에 조금 잠깐 한가하기도 해가지고 이제 파주도 한번 갔다 오고, 그다음에 이제 연천을 들려서 이렇게 들려갔다 왔는데, 야, 들어가면서부터가 도대체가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이유가 인스타그램에 지금 사진을 갑자기 이제 올려놓고 보니까 두 개를 이제 게시물을 올렸는데, 하나는 이제 합성을 했다고 이제 그 원래 사진을 붙여놓고 했어요. 근데 국강상 광개토경 평안 호태왕 이렇게 이제 글씨 써놓고 제목을 하나 이제 깔끔하게 올리고, 하나는 이거는 합성입니다 해가지고 이렇게 올려놨는데, 혹시나 또 이 게시물을 한번 보고 연천까지 찾아가는 분이 계시지 않을까 그래서 한번 올리는 거예요. 뭐 인스타 이렇게 보시는 분들은 대부분 이제 또 유튜브를 보실 테니까 가지 마시라고 <laughs> 그러는 건 아닌데, 가서 이제 성도 보고 뭐 해바라기 필 때 그 시기에 맞춰서 가서 이제 겸사겸사 다니시면 좋은데, 저처럼 이제 광개토 대왕비라는 이제 목적을 가지고 가시는 분들은 실망을 하시죠. 저도 이제 네이버에서 이렇게 이미지 검색만 하고 봤을 때는, 아, 요거 좀 구름이나 이렇게 안개가 싹 덮이고 비가 오는 날이고 그러면은, 아, 뒤에 요런 조금 산이나 이런 뭐 전기줄이나 이 정도는 좀 감춰지는 수준이겠구나 하고 갔는데, 주차장 앞에 바로 이게 설치가 돼 있더라고요, 광개토대왕비가. 그리고 그 옆에 보면 이제 작은 이제 박물관처럼 그렇게 안내하시고 그 안에도 이제 사람이 계시고 그러는데, 요게 이제 북한에서 가지고 왔대요. 그 안에 이제 고구려 갑옷도 전시가 돼 있는데, 북한에서 제작을 해가지고 광개토대왕비는 6.38m인가 그랬고요. 실물 크기가 중국에 이제 만주에 있는 그 실제 크기가 그 정도예요. 6.38인데 그 크기를 그대로 복원해가지고 중국에서 이제 선물로, 아니 중국이 아니고 이제 북한이죠. 북한에서 선물로 보내줬다고 하는데, 아, 위치가 이상한 거예요. 위치를 왜 꼭 여기다가만 했을까? 그래서 뭐 몇 장 일단 찍고, 아, 이거는 뭐 합성이라도 해서 내가 걸어놔야 되겠다. 왜냐면 이제 광개토대왕비를 고구려라는 태양을 정하면서 일단 광개토대왕비가 이제 중심이 되고 거기서부터 뭐 성 얘기라든가 뭐 이런 걸 또 풀어나가야 되니까. 아, 근데 쭉 가다 보니까 해바라기 이제 심는 그런 군락지도 있고, 지금은 이제 청보리를 심어놨더라고요. 그래서 아마 좀 뭐 4월 초나 이 정도 되면은 보리밭으로 또 딱 덮이겠죠. 그래서 이제 그 길을 지나면은 호로고루성 성터가 있고, 그 다음에 거기가 아주 넓은 평원이 있더라고요. 잔디밭이. 저 평원의 자리에다가 광개토대왕비를 그 6.3m 실물 크기로 딱 세워놓으면은, 아, 정말 멋있을 것 같아요. 그냥 그 사진으로만 이렇게 딱 표현했을 때는 딱 장노출로 구름이 온다 그러면은 만주 벌판에 우뚝 서서 있는 막 고구려 기상이 느껴지기도 하고 그럴 것 같은데, 어떻게 해서 저렇게 설치될까 궁금해다가 나오다가 이제 들어가 봤어요. 거기 박물관에. 그 안에 계시는 분한테 물어봤죠. 이제 여쭤보니까 뭐 이것저것 뭐 가자마자 뭐 설명을 <laughs> 많이 해주시더라고요. 사람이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또 요즘에는 또 관광객이 거길 갈 시기가 아니죠. 그래서 심심하셨나 봐요. 저희 뭐 한 3, 40분 동안 이제 붙들려 가지고 설교도 듣고 그랬는데, 그분도 이제 말씀하시는 게 이런 저 같은 질문이 엄청 많으신가 봐요. 왜 광개토 그 비를 여기다 세워놨냐. 저기 이제 그 잔디밭 쫙 깔린 평원에 깔리면은 훨씬 더 보기 좋고 좀 웅장하고 이러는데, 그때 그래서 이제 그쪽에서도 그 관리하시는 분들도 뭐 연천군이나 이런 데 이제 건의를 많이 했나 보더라고. 근데 건의가 해봐야 뭐 잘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뭐 그런 거는 어쩔 수 없는 거고, 뭐 또 사진 찍는 사람들이 또 얼마나 대단하다고 그거 다 위치해 놓은 걸 하겠어요. 근데 그런 시에서 이제 비석을 하나 세우더라도 좀 여러 사람을 다 고려해 가지고 하면 좋잖아요. 아마 그게 그 중앙에 있었다 그러면은 제가 생각할 땐 그래요. 저같이 장노출 좋아하고 <laughs> 그러시는 분들은, 물론 저는 이제 고구려 역사를 좋아하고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그런 비석 위치나 이런 것까지도 이제 좀 더 그렇게 하겠지만, 그런 게 아니더라도 그 호로고루성이 딱 무너진 동벽 치 뭐 이런 그런 게 뒤로 보이면서 그 비석을 딱 세워놓는다고 하면은 사진을 찍을 때 일단 그림이 나오잖아요. 지금처럼 주차장 앞에 바로 있어서 이쪽에 박물관 건물도 걸리고 여기 농장도 걸리고 또 뭐 이런 그 앞에 밭도 막 높아가지고 아무것도 안 벌리는 것보다는 그 앞으로 조금만 더 가서 그 평원에다만 광개토대왕비를 딱 세워놓으면은 멋있죠. 그래서 저도 잠깐 둘러보고는 왔는데, 고구려 성치고는 뭐 국내 쪽이니까 이쪽은 변방지방이죠. 그 당시에 아주 작은 성이에요. 그런데도 고구려 성에 육합쌓기나 들여쌓기나 또 치 뭐 이런 것들은 그런 형식들은 이게 가지고 있더라고요. 보통 이제 고구려 성들이 뭐 평양성이나 이런 데를 보면은 해자라 그래가지고 이제 물로도 이제 방어진을 쳐놓고 그런 거 있는 곳에서 그쪽은 뭐 기암 절벽이 있다든가 그런 데에서 평지에 성을 쌓고, 절벽이 끝나는 부분에서는 보통 이제 판축을 해서 토성을 쌓고 그 다음에 돌을 쌓고, 돌도 이제 딱딱 돌이 6개가 물리게, 그게 이제 육합쌓기라 그러는데, 육합쌓기로 쌓으면서 성벽이 직선이 되지가 않고 각도를 살짝 눕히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이런 걸 이제 들여쌓기 기법이라 그러거든요. 근데 저도 이제 성에 이제 고구려 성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뭐 온달산성 뭐 이런 데를 가서도 다 있어요. 그런 게 온달산성에도 작지만 치도 있고 성문도 이제 옹성구조로 돼 있고, 그래서 적을 방어하기 좋은 그런 위치로 돼 있는데, 호로고루성은 가보니까 비석 위치가 너무 아쉽다. 도착을 해서 보면은 비석이 이런 모양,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. 그래서 애매하죠. 지금 요쪽이 그 박물관이고 요 옆에는 이게 농장 같더라고요. 이렇게 농장 같은 무슨 이제 건물들이 있는데, 제가 이제 뚝뚝뚝뚝 찍어놨어요. 도착하자마자 아, 이건 안 되겠다 <laughs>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한 요런 각도가 지금 아마 요쪽이 정면일 거예요. 광개토대왕 비문이 이렇게 이제 사방을 둘러서 요 글자가 쭉 써 있어요. 이제 광개토대왕의 업적이죠. 그래서 이제 장수왕, 광개토대왕의 아들이 장수왕이 이제 광개토대왕이 아버지죠. 아버지 업적을 기리면서 뭐 어디는 어떻게 정복을 하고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쭉 써 있는 이제 그런 비문인데, 뭐 요런 것들은 사실 뭐 이제 지운다고 쳐도 사람들이 이제 보호를 해야 되니까, 그래도 이제 북한에서 선물을 받았으니까 보호한다고 이렇게 못 들어가게 쳐도 이 위치가 너무 안 좋아요. 지금 보면, 자 보시죠. 여기 보시면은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이제 제일 많이 다니는 요런 장소에 이런 걸 놔두려고 이렇게 했는지는 모르겠지만, 제가 생각할 때는 요 위치만 바꿔도 사실 훨씬 더 이제 해바라기나 뭐 이런 것들이 안 피는 공간에서도 역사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 이 광개토 대왕 비석만 좀 보고 사진을 찍으려고 오는 분들도 꽤 많을 것 같아요. 제 생각이죠, 이거는. 그래서 비석은 뭐 이제 이렇게 쭉 실물 크기로 이렇게 이제 다 돼 있는데, 자, 요건 이제 제가 합성을 한 사진이에요. 자, 한번 보세요. 자, 지금 이 평원에다가 <laughs> 이렇게 이제 합성을 했는데, 이제 보고 가지 마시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괜히 또 이렇게 보고 갔는데, 사진에 보니까 이 위치인데 비석이 없는데, 아, 아우라 이 새끼 이것도 거짓말 시켰네. <laughs> 혹시나 그러실까봐. 근데 지금 보시면은 제가 이제 실물 크기로는 이제 이 정도가 안 나오죠. 비석이 아마 요 정도 여기에 들어간다 그러면 좀 작아질 거예요. 근데 요 정도는 이제 뭐 우리가 이제 조절을 할 수가 있으니까. 그래서 지금 이제 여기 호로고루 성이고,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무너진 치인데, 요런 구성들이 지금 요 성벽도 제가 좀 전에 말했듯이 요렇게 들여싸기 공법으로 안으로 점점 무너지지 않게 완만하게 각도를 이루고 다 있죠. 자, 요런 성돌 같은 경우도 이제 요게 육합쌓기라고 해요. 돌 하나를 놓고 6개가 포개어지는 거죠. 이렇게 두 개, 두 개, 양쪽에 두 개, 두 개, 두 개. 또 옆으로 가도 여기도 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. 요렇게 해서 계속 맞물려서 이제 이런 걸 육합쌓기라 그러는데, 이런 것들은 아주 좋아요. 그리고 여기 보시니까 작년에 해바라기 사진 나올 때 보니까 계단도 많이 촬영하죠. 이렇게 하늘로 가는 길에서 이제 이런 것들. 여기 가신 분들이 제가 보니까 제가 인스타 팔로우 돼 있는 분들도 꽤 많이 사진을 여기서 찍으시더라고요. 근데 그분들이 진짜 이 딱 평원에 한 요 정도가 되겠죠. 요 정도나 요 정도에 딱 비석이 딱 이 광개토대왕비가 있으면은 정말 좋으실 거예요. 이게 저는 이제 이게 구름도 다 합성을 한 거예요. 저는 이제 제가 보려고 이 광개토대왕비를 딱 가슴에 품고 고구려의 기운을 느끼려고 요 스튜디오에다 이제 뽑아서 걸어놓으려고 한 거예요. 장노출로 완전히 이제 흘리는 사진은 보다는 요런 사진은 지금 이렇게 요렇게 좀 비슷하게 보면 이제 뭐 양떼 구름이라고 할까요? 그렇게 이제 몽글몽글 사실 요쪽으로 정면으로 쭉 나오는 구름이면 더 좋겠죠. 그런 구름하고 합성을 해놓더라도 저는 요 사진을 딱 프린트해서 걸어놓고 싶었거든요. 근데 가시는 분들은 참조를 하세요. 무조건 합성이에요. 여긴 가봤자 비석이 깔끔하게 나오고 뭐 그러는 구도가 전혀 없어요. 뒤에가. 제가 원하는 그림은 요렇게 이제 여기는 이제 호로고루성 주변이니까 요런 거는 이제 찍을 수가 있죠. 그래서 비석하고 찍어가지고 이렇게 했는데, 요렇게 딱 보면 비석하고 이렇게 평원에 딱 서여져 있으면은 잘 찍어 오면은 좀 고구려의 기상을 느끼기도 하고 뭔가 내일부터 열심히 일을 해야 될 것 같고, 광개토대왕 정복 루트나 뭐 이런 거는 제가 나중에 한번 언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드리려고 했는데, 그런 거를 이제 요즘 현실의 삶에 빗대서 얘기를 하는 거죠. 역사를 배우면은 이제 그걸로 옛날에 옛날에 이랬대 뭐 이런 게 끝이 아니고, 저는 그거를 이제 현실 내 지금의 상황에 맞게 조금씩 이제 바꾸는 그런 이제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그런 썰을 또 한번 풀어드리려고 하는데, 일단은 사진만 이렇게 딱 보면은 멋있죠? 딱 고구려 기상이 느껴지는 것 같기도 하고, 물론 이제 합성이지만. 그래서 연천시에서 이게 이제 돈이 좀 들더라도 뭐 포크레인이나 중장비 하루 좀 동원해가지고 이쪽에 옮겨 놓으시면 훨씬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 그리고 영상 보시는 분들은 가서 실망하지 마세요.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이게 이렇게 돼 있는 모습이 아니고 이거 이렇게 돼 있고, 비석은 그냥 이런데 그냥 막 지저분하게 돼 있어요. 자, 그래서 오늘 고구려 얘기를 좀 해드릴까 하다가 나중에 요거는 제가 한번 썰을 한번 좀 길게 풀어드릴게요. 이게 영상이 짧지가 않을 거예요. 만약 고구려 얘기 시작하면은. 그래서 나중에 고구려 얘기를 하면은 아주 재미가 있을 거예요. 오늘은 광개토대왕비를 이렇게 봤어요. 호로고루성에 있는. 이제 혹시나 이제 관계자들이 보시면은 광개토대왕비는 요 위치로 옮겨주시면은 전국의 사진가들이 다 몰려들 겁니다. 해바라기가 피지 않는 시절에도. <laughs> 자, 그럼 오늘도 이렇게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